나 이곳에 굳게 서서 믿음의 두 손을 들고 주의 이름 선포하리라. 나 이곳에 나 이곳에 굳게 서서 믿음의 두 손을 들고 주의 이름 선포하리라. 선포해. 나 이곳에 굳게 서서 믿음의 두 손을 들고 주의
우리 막혀있는 모든 것들을 향하여서 선포하실 때에 그 선한
외치라 복음 통일을 주빌리 주님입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하겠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자리에 분명히 우리 주님 함께하시고 우리의 예배와 찬송과 기도, 쥬빌리코리아 기도 큰 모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 박수하시겠습니다. 예.
한국교회 전체의 통일이 이루어졌어요. 이건 뭐 벌써 엄청난 기적이에요. 그때 우리는 외칠 수 있어요. 통일아 오라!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지어다! 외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외쳐야 돼요. 통일을 외치는 자가 있어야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도 우리의 자녀들도 통일에 대한 믿음을 갖게 돼요. 일은 정말
하나님은 온전히 역사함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영혼들에게 선물과 같이 통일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준비된 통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세계 민족의 제사장 나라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높이 들고.
여러분, 말하지 않아도 지금 다음 세대들이 겪고 있는 영적인 형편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잘 아시죠?
영적 세대 계승을 이어가며 통일 코리아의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전 칠십 년을 복음적 평화통일의 새 전기로 삼자.
교회에 대한 사회적 신뢰가 회복되고
한미일과 북중러의 새로운 냉전 구조가 강화되고 있다. 이 회개는 일시적이거나 형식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공표하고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광야의 길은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은 사막의 강을, 주가 만드시는 광야의 길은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은 사막의 강을 새로 행하시는.